도시빈민 노동자로 53년 전 사나이간 전태일 열사를 기억하고 윤석열 정권 퇴진시키기 위해 모인 동지들 반갑습니다. 빈곤사회연대 이원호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약자복지의 실상이 무엇입니까? 시와 동정으로 장벽을 높이고 선별된 가난한 사람들만 그 장벽 안에 가두는 약자복지입니다. 그 장벽 안에서만 베푸는 시적 복지에 그저 감사라며 자신들의 약자복지 선언에 가난한 사람들을 들러리 세우는 기만적인 약자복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윤석열 오세훈의 약자복지, 약자와의 동행에 들러리 서지 않겠다고 선언하기 위해, 가난한 이들이 당당한 권리를 선언하기 위해 이 퇴진 광장을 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단결해서 퇴진 광장을 연 이유는 윤석열 한 사람만을 내리기 위함이 결코 아닙니다. 저들만이 공고히 쌓은 빨간색, 파란색 얼굴을 바꾸는 저 부당한 권력들 쫓아내기 위해 이곳에 모였습니다. 재벌과 부자들을 위한 정책을 감추기 위해 약자를 호명하고 동원하는 저 빨간색, 파란색 윤석열들을 퇴진시키고 세상을 바꾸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어떠한 높으신 양반 고귀한 이념도 허공에 매인 십자가도 우릴 구원 못하네. 우리 것을 되찾는 것은 강철 같은 우리 손, 노예의 쇠사슬을 끊어내고 해방으로 나가자. 들어라 최후 결정 투쟁의 외침을 민중이여 해방의 깃발 아래 서자. 이 역사의 전쟁 중인 승리를 위하여 인터내셔널 깃발 아래 전진 또 전진.
우리나라는 몇 번째로 잘 산다, 뭐 순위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하지만 어떤 이는 삐까번쩍해서 뭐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그 벤츠가 2억 7천 주고 샀다고 제가 탔는데 그런 소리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잘 사는 사람은 엄청 잘 살고 양극화라고 그러죠. 또 여인숙에서 또 고시원에서 월세를 걱정하며 눈치를 봐가며 못 내서 도망가기도 하고 야반 도주하기도 하고 돈을 못 내서 거리로 나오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곳에 살기에는 정말 빈대는 지금의 문제가 아닙니다. 벌써 이전부터 빈대에 물려서 정말 노이로제 걸릴 정도가 되고 뭐 가렵고 잠도 못 자고 그런 게 지금에서 많이 대두되고 있는데 아무튼간에 뭐 빈대는 뭐 빈대가 문제가 아닙니다. 창문이 없고 공기가 환기가 안 되고 뭐 멀쩡한 날에도 멀어서 그 복도를 지나가면 물이 뚝뚝 떨어지고 습기 차가지고 그런 곳에 빈대가 있는데 정말 주거가 문제입니다. 집이 문제입니다. 그 언제 헐지 모르는 불안한 쪽방도 아 이게 언제 헐릴지 그게 늘 불안한 쪽방 이사 가라 막 사람들 이사 가고 몇몇 남고 정말 불안합니다. 공공임대를 확보하여서 그 많은 이들이 그런 거를 잘 집에 들어가 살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불안한 삶이 아니라 안전되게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런 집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성 홈리스는 또 장애인 화장실 그곳에서 10년 훌쩍 넘게 지내는 이도 있습니다. 또 배가 고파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광장석 또 그렇지 않으면 역 화장실에서 지내며 빵으로 점심을 때우고 짐 때문에 밥을 먹으러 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광장에서 또 비를 맞고 눈을 맞고 왜 지하를 안 가냐고 했더니 그 여자 홈리스가 아, 짐 때문에 귀찮아서 그냥 역 다리 밑에서 잔다고 했습니다. 작년에는 영하 18도로 겨울에는 엄청 혹한이었는데 밖에서 지내다가 얼어 죽는 것도 연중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작년 추운 그 엄동설안에 방어문을 없던 문을 만들고 그거를 밤 12시에 잠가서 많이 자던 이들이 시청에서 자다 지하에서 자다 쫓겨나 얼어 죽기도 했습니다. 배가 고파 죽고 추워서 죽고 깡통 전세에서 집이 없어 죽고 노숙인들은 병원에 가려면 이 병원 가고 저 병원 가고 허락 맡아야 되고 가다가 죽고 거리에서 역에서 공원에서 자다 밤이 새길 첫 차가 언제 오나 지하철을 기다리는 거기서 눈을 붙이려 거기서 따스한 거 거기 여름에 좀 시원하게 지내려고 지하철 첫 차를 기다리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불편하지만 이것이 없는 사람, 서민들을 좀 살릴 수 있는 것처럼 법으로 제정해서 정말 가난한 이도 빈곤한 사람도 좀 잘 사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법 제정하라! 이상입니다.
정권 퇴진을 넘어 빈곤을 가족의 책임으로 떠넘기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퇴진시킵시다. 개발과 집장사로 돈 버는 부동산 공화국 체제를 퇴진시킵시다. 용산 정비창 모두의 땅을 자신들의 사유지인 양 팔아버리겠다는 윤석열 오세훈의 공공토지 민간 매각 기조를 퇴진시킵시다. 불법 불법 운운하며 단속하고 탄압하는 법률 독재를 퇴진시킵시다. 시설에 가두고 시설 중심으로 지원하는 홈리스 지원 체계를 퇴진시킵시다. 집을 쪼개다 못해 방을 쪼개고 쪼개 쪽방을 만들어 임대하면서 아파트 평당 월세보다 더 높은 월세를 받고 있는 쪽방촌 빈곤 비즈니스를 퇴진시킵시다. 전세 사기 피해자보다 은행을 걱정하고 무분별한 대출로 인한 피해자 지원을 다시 대출로 해결하려는 저 신자유주의 금융화 정책을 퇴진시킵시다. 빨간색, 파란색 얼굴에 수많은 윤석열들과 맞서왔던 우리 빈민동지 열사들을 기억하며 싸웁시다. 21년 전 최저생계비 현실화를 요구하며 명동성당 농성투쟁을 한 최옥란의 얼굴로 싸웁시다. 폭력 단속에 저항하며 목숨을 끊은 붕어빵 노점상 이근지의 얼굴로 투쟁합시다. 여기 사람이 있다는 인간 선언의 절규로 산하해간 용산 철거민 오열사의 얼굴로 투쟁합시다. 노량진 수산시장 상인들의 삶을 지키고자 했던 나세균의 얼굴로 투쟁합시다. 쪽방 주민들이 마을의 주인이라며 투병 중에도 마지막 힘을 다해 주거권 쟁취를 위해 싸웠던 김정호의 얼굴로 투쟁합시다. 가난하지만 당당히 투쟁하는 우리 모두의 얼굴로 세상을 바꿉시다. 세상을 바꾸는 퇴진광장 힘차게 열어갑시다. 투쟁! 투쟁!